오케이, yellow thank you! 나랑 같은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저거? 아 잠깐만. 아, 쟤 뭔 생각하는지 알겠다. 저 시작섬 갈라 그러네. 시작섬 가는 에버모어 충들 정의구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자기가 에버모어인 줄 아는 애들. 괜찮은 총 한 자루가 필요한데요. 오케이, 갑시다. 이게 파밍하고 있을 때 살짝 한 텀 뒤늦게 섬으로 가가지고 걔네들을 잡는 거야. 보트 타고 이제 나오려고 그러는 애들을. 이제 다른 애들은 이미 보트를 타고 시작섬으로 갔을 거예요. 한 저보다 1분 먼저 도착할 텐데 파밍하느라 무지 바쁠 겁니다. 이거의 진정한 키포인트는 적이 내가 오는 걸 모르게 살짝 뒤늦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. 들키는 순간 지는 거야. 여기 총이 얼마나 많은데. 저기 앞에 보트 있는 거 보이시죠? 원래 지가 놓은 보트랑 안 보이게 옆에 다 숨겨. 그다음 풀로 가서 숨어. 잘 봐. 이제 보트 탈라다가 깜짝 놀란다. 템 다 뺏는 거야. 왔다. <laughs> 나와라. 그러고 갈 거냐? 어, 뭐야! 나이스! 오케이. 에버모어 충 박멸 성공. 앞으로 에버모어 따라하지 마세요. 차라리 얘가 보트를 타고 도망갔으면 내가 못 쐈을 수도 있겠다. 근데 얘가 나를 쏘는겨. 깜짝 놀랐잖아.